됐다.
작년에처럼 나올 수도 있겠네.
왜 안 나와요? 스킨이에요. 바이오 농구.
이거. 얘가 제일 약해서 나는 이거 산 거거든?
제일 약하고 순한 거?
술 마셨어?
다행이다. 빨간색이가 그런 거 하면 좀 따끔거리더라고요. 배고파서 힘이 없어요. 밥 좀 갖다 주세요. 살려줘. 나 피자 먹고 싶어. 피자. 고구마 피자. 피자. 고구마 감자 피자. 네, 지금은 디그낫 쇼 리허설 중입니다. 저 코트. 찍고 있는 거 맞아요? 찍고 있네.
찍고 있죠.
우리마! 이후림 안녕.
야, 이건 뭔데?
기용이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뭐야?
뭐가 없는데? 뭔데요, 이거?
용TV.
용TV? 용TV 그거 재미없잖아. 되게 카메라 의식.
어? 안 맞나 좋아.
되게 카메라 의식.
예. 끄자. 띵.